아, 0616님 누나 닮으셨어요? 아름다우시네. 잠깐만, 이거 안 보인다. 일단 처음이 좋아야 돼, 처음이. 아, 79. 공원서 꺼야 잘 돼요. 그런 미신 안 믿습니다. 아, 저는 근데 75가 10강까지만 75하고 10강부터는 조금 더 높은 거예요. 조금 더 높은 거. 딱 10강 갈 때까지만 75. 풀. 짝수로 해볼까? 79가 안 먹었죠. 79 안 먹었으니까 70, 78 정도? 78, 80, 80 강화서 4개 정도 사고 82. 아, 82는 너무 높은가? 81. 너무 높은 것도 아니야, 근데 솔직히 82가. 이, 뭐야. 2개 사고. 가격이 막 그렇게 차이도 안 나네. 78, 80, 82. 일단은 2개, 3개, 4개 사놨어요. 10강은 11은 78로 가고, 홀수가 잘 안 먹으니까 짝수로 78. 아, 씨. 뭐야 이거. 잠깐만. 아, 이 말이 되나. 79가 잘 먹는 거였네. 79 강화서. 아, 진지하게 잠깐만. 짝수가 더 안 먹는데? 79 강화석은 왜 없어? 매물이 왜 80이 더 비싸? 아, 씨, 애매한데. 81로 가자. 어차피 80이나 81이나 똑같으니까. 11. 짝수가 더 안 먹네. 짝수가 홀수보다. 그래도 78 한번 쓰죠. 하나 쓰고 바닥에서 하자. 바닥. 짱박해서.
82 잘 먹을 수도 있어. 82. 의외로. 안 먹는 강화석 안 쓸게요, 이제. 80으로. 11. 아. 하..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직 기회는 많다. 이러다 한 번에 올라간다. 강화라는 건 그런 것. 한 번에 올라가는 것. 어? 잠깐만. 아이씨, 진짜. 계속 밑으로 떨어지네. 아, 잠깐만요. 81. 81 강화석이 없는 거 아니야? 79. 기다려보세요, 형님들. 이러다가 훅 올라가, 진짜. 강화는 그래요. 왔다 갔다리 하다가 훅 올라가. 79로 한 번만 더 성공. 그렇지. 그럼 80. 80으로 한 단계 올려주고. 그리고 82로. 82로 한 번 더. 오! 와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한 번에 내가 간다고 했지, 내가. 강화보조제 이거 몇 개 들어? 230개? 미련 없이 강화보조제 가자. 안 된다, 이거. 미련 없다. 강화보조제 써야 된다. 그래야 미련 없다, 이거. 보조제 어디서 팔아요? 자파상인이었나? 미련 없이. 보조제가 누가 팔더라? NPC? 1,000만원이어도 사야죠. 1,000만원이어도. 아, 여기서는 안 팔아요? 약품이면 여긴데, 약품. 약품 가볼까? 혹시 없나, 얘는? 판대까지 가야 되나, 무조건? 판대 가야 되네. 알트가 너무 저렴 마을이라서 안 파나보다. 후회 없이 그냥 저거 보조제까지 한번 쓸게요. 터지더라도. 어차피 여기서 터지면 또 식강되니까. 이거 모르엠에서도 팔잖아, 이거 보조제.
하급 보조제가 몇 개 드냐면은 230개. 230개. 1200만 키나 삽니다. 고민하면 안 돼. 후회 없이. 좀 전에 그 자리 가서 할게요. 과연 제발 형님, 내 본 캐릭도 15강 못 해봤는데 이거라도 대리만족. <laughs> 내 본 캐릭도 15강 하나도 없어. 강화석 82로 합니다. 82에 보조제. 제발 갑니다. 갈게요 본주님. 미련 없이 후회 없이 그냥 놉니다. 어차피 운빨 고고. 제발. 오케이. 뭐야, 9천만 키나. 야 뭐야 9천만. 야 이거 강화석 존나 많이 남았는데? <laughs> 잠깐만, 얼마 든 거야? 7천만 키나 쓴 거 같은데? 강화석 많이 남아서? 우와, 7천만 키나에 15강 됐어. 뭐야. 간다. 아, 군창 15강 했어요. 아, 눌러 탱커야, 눌러 이 새끼야. 손 놔. 손 놔, 이씨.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야 뭐야 뭐야. 야 닥쳐 씨. 나 죽을 것 같아? 안 죽어. 아, 죽어. 내가 죽을 것 같아요? 안 죽어. <laughs> 아이씨. 아, 개좀비네 치우성. 뭐야 앞에. 잠깐만, 타임 잘못 넘은 것 같은데? 어떡하냐? 야, 못 봤지 나. <laughs> 우리 땅으로 넘어왔어 씨. 죽지 않는다. 너 설마 야, 쫓아오는데? <laughs> 잠깐만. 이거 혼자 오진 않을 거 아니야. 혼자서 올 리가 없는데? 혼자서 오나 진짜? 님 혼자서 오면 싸워드림. 딸피로. 이 정도 피면 혼자인가 진짜? 아, 근데 나 발목 풀 게 없구나 지금. 발목 잡히면은 애매한데. 발목 잡기 맞으면 나 죽을 것 같은데? 살성 은신로구 근데 안 떴는데. 살성 은신로구. 근데 이거 발목 잡기를 내가 일단 버텨야 돼. 혼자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발목 잡기 가볼까? 혼자인 것 같아요. 딸피인데 뭐 친구를 아꼈어 설마? 충에 땡큐바리. 혼자서 오셨네 진짜로. 이게 딸피라서 그냥 자신있게 오신 것 같은데? 그렇지, 이게 바로 딸근입니다. 딸근. 딸피 근성이라고, 딸피 때 더 집중을 하게 되는 그런 약간. 어허, 야야야야, 오토 점사 미쳤어. 오토 존나 아파. 2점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은. 오, 오토 돌았어요. 호버부트 점사한다. 야, 얘네 점사할 줄 알아. 호버니 돌아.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. <laughs> 와, 점사 바꾸는 거 봐. 야, 리딩자가 이거 현명한데. 호버니 도리로 올라가, 도리로. 뭐야, 궁성 뭐야? 잠깐만, 오토 아닌 사람이 있어요. 아, 여기 오토 아닌 애들 왔어. 상급병 파티. 상급병 파티 갔어요. 오토인 척. 나 이거 상치 없어. 어허. <coughs> 좋아 좋아 좋아. 오케이. 님들 오토 사이에 껴가지고 지금 뭐야, 우리 편 죽었네? 뭐야, 얘도 오토 아니야. 오급병. 뭐야, 오토들까지 올라와. 야, 오토와 유조의 합작이야 씨. 어허, 이중서.
뭐야, 얘가 힐 주네? 도망간다고? 치손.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나 죽겠어, 나 죽겠어. 나 죽어요? 나 죽어요? 나 죽기 싫은데 죽어야 되나? 아우씨, 섬광 계속 걸리네 몸한테. 와, 이거 또 뭐야? 뭐야, 암수 몇 개 날라와. <laughs> 야, 돌았어 이거. 씨. 야, 미쳤어. 아니 잠깐만요, 이거 아니지. 씨. 아!